임쌤의 디자인강의노트 쓰리디 Max Basics. 자, 이제 Knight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얘를 잡아서 spline 잡아 뗀 다음에 detach 풀고 가신 다음에, 자, shape 공이 얘를 갖다가 여기다 놓겠습니다. 자, 얘는 Knight죠? Knight. 그 다음에 얘는 뭐죠? Pawn이죠, pawn. Pawn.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까지 쓰면 돼요? 여기까지 쓰면 되죠? 그쵸? 그러면 spline segment 이용해서 얘 잡고 spline에서 얘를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vertex 이용해서 이 vertex가 어디까지 있어야 돼요? 여기 중앙까지 있어야 되죠? 자, 얘도 중앙까지 가야 돼요. 자, 쭉 선을 이어서 그리겠다. Create line 그래서 그리고요. Spline 이용해서 얘를 trim으로 정리하기 전에 일단 segment를 한번 다시 스케일로 정리하고 spline에서 trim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다 뭐 주면 돼요? Rate 이용해서 maximum. 음, 좀 더 가야겠다. Vertex 얘를 잡아서 한 요 정도 가져오면은 풀고 풀고 rate maximum 하시면 여기까지 만들어지죠? 자, 사십 정도 줬고요. 이 정도면 충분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어, 얘를 잠깐 끌게요. 끄고 여기서부터 일단 이 Knight 말 모양의 형태를 라인으로 따겠습니다. 자, 얘를 해서 spline 얘를 잡았어요. 자, 얘를 잡고 copy detach해서 Knight body라고 하겠습니다. Body. 그래서 얘를 잡고 뜯고 뜯고, 자, 하시면 여기까지 만들어질 거고요. Knight body를 잡아주시고 난 다음에, 자, 선을 이어서 그리겠다. 뭐예요? Create line. 자, 여기서부터 얘를 자, 이 vertex를 쭉 그리시면 여기까지 그릴 수 있죠. 자, spline 이용해서 trim 이용해서 이 vertex는 안 합쳐졌으니까 fuse weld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라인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얘는 lathe를 주시면 되죠. 자, 얘와 얘만 잡고 Alt Q 해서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Knigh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Knight는 poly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 라인이 있어야 되고요. 기준 라인을 통해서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오른쪽 눌러서 Object Property에서 Show Frozen in Gray를 체크를 푸시고 얘를 Freeze Selection에서 얼려서 움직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Standard Primitive에서 plane을 한 장 깔겠습니다. 자, 깔아서 얘를 이 머리 윗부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크기는 한 요 정도, 어느 정도 할 건지 판단하시면 되고요. 이건 나중에 다 바꿀 거고요. 자, 얘를 오른쪽 눌러서 Convert Editable Poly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이 머리가 요 정도 돼야 된다. 자, 보시면 머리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자, 얘를 잡아서 이제 쭉쭉쭉 일단 전체적인 와꾸를 만들겠습니다. Shift Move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얘와 얘를 연결하겠다. 그게 뭐예요? 자, edge bridge 이용해서 얘와 얘를 연결하시면 되겠죠. 아, 요 정도 사이즈로 와꾸가 만들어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엣지에서 여기서는 좀 길게 빼겠다. 스케일 이용해서 얘를 좀 이렇게 빼고요. 자, 봤더니만 여기 갈퀴 부분은 좀 더 얘를 옆으로 빼겠다. 머리는 좀 큰데 안쪽으로 들어오는 건 좀 작겠다. 주둥이는 좀 작은 모양으로 하겠다. 그래서 전체적인 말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것만 보겠다 하면 Alt Q를 누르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Modeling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Knight Modeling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엣지를 해서 여기를 하나 잡았어요. 자, 요쪽에 있는 엣지들을 쭉 잡겠다. 링에 loop예요. 그렇죠. 링이죠. 하고 연결하겠다. Connect 하시면 어떻게 돼요? 정확히 좌우 대칭으로 가운데 segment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뚫린 면에 테두리를 잡겠다. 그게 뭐였어요? Border. Border 이용해서 얘를 클릭해요. 그리고 뚜껑을 닫겠다. 뭐였어요? 캡 하시면 만들어지죠. Editable Poly는 제일 좋은 게 사각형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각형으로 옆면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Vertex를 체크하고 난 다음에 자, 컷을 이용해서 자를 건데 컷을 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Polygon 위에 있을 때 커서 모양이 이렇게 돼요. 이거는요, 엣지 위에 있을 때, 얘는요, vertex 위에 있을 때입니다. 커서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시면서 천천히 커팅을 하시고요. 커팅을 일시적으로 멈추겠다라고 하시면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컷이 멈춥니다. 그리고 컷이 다 끝났으면 컷을 풀고 다음 명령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컷 해서 vertex, vertex로 이렇게 일단 커팅을 했습니다. 오른쪽 클릭하시면 일단 컷이 멈추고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도 vertex에서 vertex로 커팅하고 오른쪽 클릭해서 멈췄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vertex, edge, edge에서 여기 edge로 오른쪽 클릭. 자, vertex, edge, edge, edge에서 오른쪽 클릭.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밑에는 다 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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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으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여기 vertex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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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클릭, vertex 클릭, 엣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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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클릭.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쪽 부분이 이제 사각형이 끝났죠? 자, vertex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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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클릭. 자, 그 다음에 vertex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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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클릭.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쪽도 이제 사각형이 끝났죠? 자, 여기서도 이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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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클릭, vertex에서 edge로 클릭. 다 끝났으면 컷을 일단 풀어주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여기 있는 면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으로 되어 있죠? 자, 커팅을 하면서 생기는 이런 면들이 또 있습니다. 자, 요런 면들도 이제 커팅을 해줄게요. vertex 이용해서 컷. 자, vertex에서 edge로 클릭, 오른쪽 클릭. 자, vertex에서 이쪽으로 컷, 오른쪽 클릭. 자, 밑면에도 vertex에서 이쪽으로 클릭, vertex에서 이쪽으로 클릭. 풀고 풀어주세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사각형이 되도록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vertex를 클릭해서, 자, 여기 귀 부분이기 때문에 얘는 move 이용해서 살짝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말 갈퀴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내리거나 앞으로 당겨서 전체적으로 말 갈퀴 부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만 필요하기 때문에 자, Polygon 이용해서 어때요? 요면이죠? 요면, 그쵸? 요면을 지우기 위해서 window crossing이 된 상태에서 여기를 잡습니다. 어떻게 돼요? 여기가 잡혔죠? Delete 하면 어떻게 돼요? 싹 지워졌습니다. 풀고 풀어주면은 자, 좌우 대칭을 하겠다. 그게 뭐였어요? Symmetry죠, Symmetry. Symmetry를 하는데 지금 축이 다행히도 가운데 있습니다. 만약에 축이 가운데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hierarchy에서 Affect Pivot 이용해서 얘를 움직여야겠죠? 얘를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자, Y축을 영으로 잡으면 딱 가운데 있게 되죠? 그리고 여기다 뭘 주면 돼요? Symmetry를 주면 됩니다. Symmetry. 자, X축, Y축. 자, 만약에 이렇게 안 보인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플립으로 뒤집어 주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 어때요? 말이 너무 일직선이죠? 좀 얘를 볼륨감 있는 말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Vertex 누르시고 난 다음에 자, 여기서 Show and Resolve on Off toggle을 누르시면 어떻게 돼요? 예, symmetry가 된 상태를 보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요쪽에 잡히는 것들이 있죠? 자, 얘를 조금 옆으로 빼서 좀 볼륨감 있는 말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자, 이거는 뭐 정해진 건 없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약간 볼륨감 있는 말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Vertex나 segment가 너무 붙어 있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삼 차원 perspective에서 작업할 때는 항상 축이 하나만 활성화되도록 축이 하나만 활성화되도록 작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 만약에 이 vertex를 이 엣지를 따라가겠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Constraint edge를 누르셔야지 얘가 어떻게 돼요? 얘가 이런 식으로 라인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끝났으면 Constraint edge를 꺼주시고요. 자, 밑면도 여기를 좀 빵빵하게 전체적으로 볼륨감 있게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말의 볼륨감 있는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해서 전체적으로 말의 볼륨감을 만들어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symmetry를 다시 오른쪽 눌러서 poly로 변환하겠습니다. 변환하고 난 다음에 자, 모든 엣지를 다 잡을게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만들 Knight는 이 라인 선이 확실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어, 말 형태를 만들려고 합니다. symmetry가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가 두 줄씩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로 만들고 난 다음에 엣지가 잘 살 수 있도록 chamfer 한 영 점 오 정도 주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돼요? 이렇게 엣지가 살죠? 그쵸? 엣지가 모든 부분을 삽니다. Turbo Smooth를 했을 때 요렇게 여기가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아서 내가 지금 만든 형태가 전체적으로 잘 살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풀고 풀어주시고 여기다가 면의 수를 크게 증가시키겠다. 그게 뭐예요? Turbo Smooth 삼 정도 Isoline Display 주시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말 형태, 볼륨감 있는 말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Isolate Selection을 풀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자, 얘와 얘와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한 덩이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룹 그래서 Knight라고 어, 이름을 주겠습니다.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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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보겠다. Alt Q 이용해서 보시면은, 자, 렌더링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말 형태를 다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저장을 잘 해야겠죠? 그쵸? 다시 Isolate Selection 풀고, 자, 저장하겠다. 일단 최종 파일이 됐으니까 Save As에서 Chess Modeling Final 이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바탕화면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오른쪽 눌러서 새 폴더, 자, 체스라고 이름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어떤 폴더를 만들려고 했어요? maps라는 폴더 하나, 그 다음에 render라는 폴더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적어도 이 두 개의 폴더는 필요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얘를 다시 save as 해서 체스 안에다가 final modeling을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백그라운드 이미지도 가져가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자, utilities, more, bitmap photometric path, 오케이. Edit resource 하면은 이 이미지 하나가 있죠? Copy file 어디다 줘요? 체스 안에 maps 안에다가 줍니다. 자, 성공이 됐고요. Close. 그럼 안에 들어왔죠? 자, 이 상태에서 경로를 바꿔줘야죠. Maps 안에 얘를 잡아서 set 그러면 경로가 바뀌고요. Close. 혹시 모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save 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이 폴더, 이 폴더만 들고 가시면 되죠. 이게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랬어요? Save as의 archive라도 사용하시라고 했습니다. 자, 체스말을 다 만들었습니다. 체스말을 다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도 저와 함께 했던 것처럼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